안녕하십니까, 대한민국 아빠입니다. 대한민국을 살아가는 평범한 아빠의 이야기를 담고 있는 1인 유튜버입니다. 오늘은 타일 시공자를 꿈꾸는 이들에게 좋은 정보를 하나 드리려고 이런 영상을 한번 제작하게 되었습니다. 어떤 영상이냐? 타일시공 어디서부터 시작하실 건가요? 이것을 먼저 묻고 싶네요. 오늘은 1탄으로 호주에 관해서 이야기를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제가 이제 간략하게 이야기를 해드리고 심도 있는 이야기들은 나중에 한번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첫 번째. <coughs> 자, 호주 타일 시공자입니다. 별 5개 적극 추천드립니다. 자, 추천하는 이유는 엄청 많습니다. 그런데 한 가지로 요약하자면 삶이 있습니다. 삶이. 어떤 얘기인지 아시나요? 자, 저 같은 경우에는 대한민국 우리나라에서 조공부터 시작해서 기공이 된, 기술자가 된 전형적인 대한민국 타일 시공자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현재 타일 시장이라든지 타일의 생태계라든지 이런 거를 정말 잘 아는데요. 그렇다 보니 호주에서 오신 분들 또는 호주를 가려고 생각도 했었고 그에 대한 이상도 있었고 느껴보고 기대치가 엄청 깨진 적도 있었고, 하지만 궁극적으로 마지막 이야기하고 싶은 말은 타일 시공자들에게 한 가지로 축약해서 표현하자고 하면 바로 사람답게 살 수 있었다. 삶이 있었다. 그런 이야기를 한결같이 하십니다. <coughs> 어떤 이야기냐? 그곳에서는 다 아시겠지만 노동자가 정말 대우를 잘 받는 나라입니다. 하지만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어떻죠? 타일 시공자의 일당, 임금, 도급공사 이런 걸 듣기 전에는 아, 힘들겠다, 이 생각부터 들지 않으신가요? 이 생각 그대로 정말 힘듭니다. 자, 얼만큼 힘드냐면요, 호주 시공자 정말 제가 넘버원이라고 생각할 정도로 정말 잘하는 형님이 있습니다. 이준이가 있는데 지금은 너무 힘드시고 그 다음에 좋은 스카웃으로 인해서 타 이제 기술자로 이제 스카우트 가셔가지고 좋은 자리로 가셨는데요. 그 형님이 딱 한마디 하더라고요. 야, 호주보다 이 대한민국이 조공생활 5배 힘들어. 정말 힘듭니다. 그분은 호주에서 진짜 길고 날고 슈퍼바이저에게 정말 으뜸, 정말 그 정도로 정말 대단한 사람이라고 할 정도로 인정을 받던 사람이었는데요. 그런 형님이 정말 겸손하게도 야, 호주에는 나만한 사람들이 널리고 널렸어 할 정도로 그렇게 되는데, 저는 호주 시공자 온 사람들 중에서 그 형님처럼 잘하는 사람은 단 한 명도 보지 못했습니다. 그 정도로 괴물 중에 괴물인데 그 형님이 딱 한마디 하더라고요. 5배 힘들었다. 인정합니다. 들어봤습니다. 진짜 저가 아는 인맥을 총동원해서 호주 아시는 분 반, 서울, 아니, 서울이래. 대한민국 이제 우리나라 이제 시공자들 반인데요. 정말 이 말밖에 단어 선택을 할 수가 없네요. 정말 힘듭니다. 그렇기 때문에 만약에 타일 시공자를 꿈꾸고 내가 원하는 바, 뜻한 바, 내 삶을 찾고 싶다, 사람처럼 살고 싶다, 이런 이야기를 진짜 아 좋아 막 이런 이야기를 나올 정도라고 하면 호주 가시는 걸 적극 추천드립니다. 하지만 우리나라를 비하하는 건 아닙니다. 우리나라는 오히려 호주보다 임금과 일당과 도급공사가 많고 돈을 더 많이 벌 수 있습니다. 물론 호주는 인정을 받지요. 하지만 우리나라는 돈을 받습니다. 자, 그걸 불법으로 받는 게 아니고 정말 합법적으로 누가 봐도 돈을 많이 버는 직종이 타일 시공자입니다. 자, 다시 돌아와서 적극 추천합니다. <coughs> 자, 근데 추천만 하면 안 되겠죠. 자, 방향을 제시해 줘야겠죠. 자, 무조건 이거 하나만 1년 내지 2년 파시고 가시면 됩니다. 자, 보이시나요? 무조건 영어 공부. <laughs> 타일기술 중요합니다. 근데 한국과 호주는 거의 180도 정도는 아니고 타일이니까 한 100도 이상 이렇게 돌리지 않았죠? 이 정도 완전히 새롭게 배울 정도로 다릅니다. <coughs> 한 실내로 우리나라 타일 기술자 평균적인 사람이 가서서 중기공으로서 다시 시작을 한다고 하니 정말 많이 다르겠죠. 중기공에서 이제 기공되는 건 정말 어렵습니다. 물론 호주도 어려울 것입니다. 제가 해보진 않았지만 정말 어려울 것으로 판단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만약 시작을 한다면 둘 중에 하나 고르셔서 한국과 호주를 고르셔서 한 군데에서 진득하게 하시고 거기서 돈을 많이 버는 것이 캐시, 돈, 도급공사 많이 버는 것입니다. 물론 호주에서 캐시라고 하면은 바로 현금이기 때문에 좀 다른 개념이지만 우리나라에서는 돈을 캐시 뭐 이렇게 말씀을 드리니까 돈을 벌기 위해서는 이 두 가지를 이제 선택하셔가지고 진행하시면 될 것 같고요. 호주는 100% 영어 공부입니다. 영어 공부. 다른 거 다 필요 없어요. 진짜로. 제가 들어온 비자 꼬여서 들어온 사람, 실력 없어서 들어온 사람, 실력은 있는데 잠깐 온 사람, 그 다음에 이제 실력과 이제 그런 건 있지만 회사에 소속이 뭐 꼬이는 사람 뭐 등등 해서 다 만나 뵀거든요. 다 한결같이 하는 말이 영어 공부입니다. 지금 현재는 모르겠지만 2년 전에는 IELTS가 6.0, 6.5인가로 올라갔습니다. 공식적인지 아닌지는 잘 모르겠으나 그걸로 인해서 많은 부분의 호주 시공자가 들어와서 공급이 많아졌습니다. 물론 그 중에서는 중기공도 있고 조공도 있습니다만 시공자들이 대다수 들어왔기 때문에 아무래도 실력은 되지만 영어 공부가 안 돼서 아니면 실력이 괴물급이 안 돼서 등등 뭐 이런저런 이유로 들어온 사람들이 정말 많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호주 시공자로서 만약에 생활을 하고 싶다, 그럼 영주권 따야겠죠. 영주권을 따는 방법은 호주 시공이 문제가 아니고 바로 영어 공부입니다. 영어 공부 최소 1년 내에서 많게는 2년 공부하시고 가셔도 힘든 게 IELTS입니다. <coughs> 네이버의 포털 사이트 다음 뿐만 아니라 쳐보시면 IELTS 쳐보시면 아실 겁니다. 호주 영주권 정말 취득하기 어렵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타일 시공자로서 생활하고 싶다고 타일 시공 배우지 마시고요. 무조건 영어 공부에 투자하시기 바랍니다. 네, 영어 하나만 잘 되면 호주 기술자 만들어 준다고 합니다. 뭐 진짜인지 아닌지는 제가 안 가봤으니까 말하기는 좀 뭐하지만 다 열이면 열. 저는 열애 중에 아홉만 말하는 것도 아니고 열이면 열 다 영어 공부만 하라고 가라고 합니다. 영어 공부. 진짜 강조해도 될 정도로 영어 공부하시기 바랍니다. 자, 근데 여기서 끝나면 좀 아쉽죠. 자, 삶이 있다. 도대체 무슨 삶이 있는 거야? 무슨 삶? 야, 그럼 우리나라는 삶이 없는 거야? 조금 삶이 없습니다. 타일 시공하는 데 있어서 정말 하루 종일 잠자기 전까지 타일만 시공하고 그 시뮬레이션에 내일 사람 어떻게 투입시킬까, 어떻게 스타트 끊을까, 어디서 시작점 해가지고 어떻게 할까, 만약에 오늘 하자가 좀 발견이 됐다, 내일 어떻게 좀 고쳐 나갈까, 어디서부터 뜯을까, 뭐 등등 해서 정말 많은 부분이 있습니다. 하지만 호주에서는 하자 부분은 진짜 어떻게 보면 우리나라보다 더 신경을 많이 쓰는 부분에 있어서, 왜냐하면 이 얘기는 진짜 팩트입니다. 우리나라는 생각보다 타일의 양이 많지만 가격은 비싸지 않습니다. 하지만 그 나라 호주에서는 타일 값이 장난이 아닙니다. 들어본 결과로서 얘기해 드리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coughs> 당일날 무조건 뜯어야 됩니다. 하자가 날 것 같아. 아, 이거 넘어가 되는데? 아닙니다. 무조건 뜯어야 돼요. 예. 물론 안 그런 팀도 있을 거예요. 제가 아는 주에서는 어이구, 막 돌아가네? 어우, 판타스틱한데요. 여튼 갑자기 짐벌이 돌아가네요. 편집 없이 하겠습니다. 자, 아유, 왜 이러니. <coughs> 자, 팩트만 이야기해드린 겁니다. 영어 공부 꼭 하고 가셔야 됩니다. 다른 거는 다 제쳐두고 영어 공부 하셔야 합니다. 안 뜯으면 다음 날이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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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5번 강조했죠? 힘듭니다. 안 그런 주도 있을 겁니다. 팀마다 단차, 미리라든지 이런 게 정말 다르다고 하네요. 당연히 거의 대부분 사람들이 다 맨손으로 시공하고요. 호주에서는 손에 세포가 제일 많기 때문에 민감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0.5mm 이하로 무조건 떨어뜨리라는 팀도 있고요. 0.5mm 아니다, 0.3mm 이하로 떨어뜨려. 무조건 1대1 거의 되도록 그냥 1대1이라고 생각하고, 1대1이라는 거는 타일과 타일 단차 말씀드린 겁니다. 생각하고 무조건 시공해. 아니면 자진해서 뜯어 할 정도로 심한 팀도 있습니다. 만약에 비싼 타일을 만지고 싶다, 나는 제대로 시공을 해보고 싶다, 삶이 있고 싶다, 그러면 호주로 가시는 것을 적극 추천드립니다. 그렇다고 해서 우리나라를 비하하는 거 아니에요. 저는 우리나라에 있을 겁니다. 장단점이 있는 것 뿐입니다. 네. 자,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단 1%라도 좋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요. 다음 이 시간에는 두 번째 시간 한국 시장, 한국 기술자, 타일 시공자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다음에 만나요. 빠이빠이.